자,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지. 이제 공간이라고 하는데 그냥 삼 차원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고, 평면이래, 평면. 그러니까 평면과 평면끼리 만났을 때 어떤 위치 관계가 얘기가 되는지 그걸 얘기해 보겠다는 거거든. 그래서 약간 비스듬하게 만난 거지. 그러니까 평면 P가 이렇게 있으면은 평면 Q는 약간 이런 식의 비스듬하게 만나갖고 이 평면과 평면이 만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 교선이 생긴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교선. 그리고 이제 평면 P 이렇게 있고 또 평면 Q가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지금 일치하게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일치한다 라고 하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얘네들 완전 똑같은 거야. 그냥 물아일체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P랑 Q는 완전히 그냥 한 평면으로 보면 되는 거고, 얘네들은 지금 보면 알겠지만 만나고 있는 중인 거야. 단지 이제 평행하다는 얘네들이 완벽하게 이제 약간 좀 뭐랄까 어 평면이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 그러니까 평, 삼 차원 공간이니까 너네가 잘 이 또 패드로 설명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을 건데, 여기 여기 면을 그 한 곳 이렇게 날카롭게 보이게 한다면은 이렇게 보일 거 아니야. 이렇게, 그치? 그래서 얘가 절대 안 만나. 안 만나는 거고, 여기 나와 있잖아. 안 만난다. 그리고 이렇게 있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평행하다라고 그러잖아. 그치? 이거는 사실 우리가 두 직선에서 뭐 평행하다 뭐 이런 거 배웠었으니까 그래서 뭐 그런 거를 갖다가 얘기를 하는 거고, 그다음에 두 평면에서 수직 관계를 얘기하고 있다. 얘는 평면 Q가 이렇게 있는데 평면 P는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 있는 느낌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Q라는 평면하고 P라는 평면이 만났을 때 여기 이런 식으로 직각으로 만나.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직각으로 만나잖아. 그래서 얘를 갖다가 두 평면에 지금 수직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약간 이거 쓸 때 약간 법규 모양자 써가지고 P랑 Q가 수직이라는 기호를 이렇게 쓰겠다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평행 기호는 이렇게 짝대기 두 개 써서 하겠다고 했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걸로 보자면은 삼, 모서리 에이비 얘를 교선으로 하는 두 면을 갖다가 얘기를 해달래. 야, 봐봐. 그러니까 뭔가 어떤 면이 만나갖고 면이 만나갖고 생겼을 때 얘를 이제 교선으로 하고 싶다는 거야. 교선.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여기는 여기 있는 이 모서리 면 에이비씨디랑 면 에이비에프이가 만나면은 교선이 지금 에프비가 되, 아니, 에이비가 되잖아. 그래서 면 에이비씨디 그다음에 면 그다음에 에이비에프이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설명하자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이 에이비씨디 면과 에이비이에프의 면이 만나갖고 여기 지금 교선이 생겼다라고 얘기해주는 게 일 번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야. 그다음에 두 번째 에이비씨디와 한 모서리에서 만난대. 그러니까 얘랑 한 모서리에서 만난다 그러고 있거든. 그러면은 야, 봐봐라.
면 F, A, B, F, E 이거 이거 봐봐. 여기 있는 거. 얘 봐봐. 지금 아까도 이거랑 비슷한 건데 얘가 여기 지금 이 면 A, B, A, B, C, D랑 지금 A, B, F, E가 만나갖고 여기 지금 한 면에서 만나잖아. 한 모서리에서. 그래서 면 어, F, B, 아니, A, B, F, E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또 그 논리대로 면 어, B, C, F, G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또 면 C, D, G, H 근데 공간이 없네. 밑에다 쓸게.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 면 A, E, H, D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은 얘가 A, B, C, D와 만나서 모서리 A, B에서 만나는 거고, A, A, B, C, F, G가 A, B, C, D와 만나서 모서리 B, C에서 만난다 그 얘기야. 그리고 C, D, G, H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가 모서리, 아니 면 얘랑 만나서 모서리 C, D에서 만난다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얘가 얘가 여기 있는 D에 있는 얘랑 만나가지고 A, D에서 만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면 A, B, F, E 여기 여기 얘네 여기 요거 얘랑 얘랑 수직인 면을 얘기를 해달래. 그러니까 지금 이 면과 또 다른 면이 만나갖고 직각이 되게끔 해주는 그걸 얘기해달라는 거는, 그건 이제 면 A, B, C, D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면 F, E, G, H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면 F, 어, 아니, F가 아니라 잠깐만 B, C, F, G 이렇게 이렇게 되고, 또 그 뒤에 있는 거, 근데 이거 잠깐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게 조금 써줄게. 그 다음에 저 뒤에 나와 있는 면 A, E, H, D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얘가 근데 이거는 그냥 빨간색으로 해줄게. 자, 여기 있는 이 모서리가 얘가 지금 이 모서리랑 만나갖고 지금 수직으로 만나는 거잖아. 약간 이런 느낌인 거잖아. 그치? 여기가 비에프인 거고 여기가 비씨인 거야. 옆에서 봤을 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모서리가 여기 있는 이 B, 비씨에프지 얘랑 만났을 때도 직각으로 만나고, 또 어, 에이디이에이치 전마랑 만나고 에이비씨디랑도 이렇게 만나고 여기 밑에 있는 이 면이랑도 만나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렇게 해서 총 네 가지가 나오게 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에프지에이치 이거 지울게. 자, E, E, F, G, H 얘랑 평행한 거래. 평행한다는 건 안 만나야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면 A, B, C, D가 정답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얘거 말고 정답이 더 없으니까 육 번 정답은 이렇게 되겠다.